Fit the size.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금요일날 시청하는 라이브 방송. 아, 으떼게 좋다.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지? 너네들 그런 말 좀 하지마. 형 버릇 나빠지고 악플에 시달린다. 야, 진짜 핏더사이즈가 잘생겨서 너희들 그런 얘기하는 거야? 이런 댓글 막 날린다고. 그런 얘기 그만해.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잘생겼다, 남주혁이다, 서강준이다, 뭐 조한선이다 그런 얘기 해도 형이 이렇게 막 현혹되고 그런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 그냥 편하게 즐겨. <laughs> 요즘에 너희들 어떤 거 신는지 같이 알아보는 콘텐츠 우머시 콘텐츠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 말고 따이 스카르파네. 나도 하나 가지고 있지만 이 스카르파는 살로몬에서 한 번 더 꼰 새끼들이 가는 신발이다. 웍스아웃에 가면은 이게 DP가 쫙 돼 있거든. 그 아웃도어 감성 으때입니다. 리짓화. 저번에 누가 댓글 달았더라고. 내가 이거 한번 리뷰를 했더니 정말 아웃도어 클라이밍 하는 분이 리짓화를 패션으로 신을 거 생각을 못했는데 보니까 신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패션에 그 한계를 정해두지 말고요. 고정관념 탈피하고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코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멋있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만 신고 싶다 쪼니도. 야, 이 새끼 패션이야. <laughs> 야, 그리고 <laughs> 형이 얘기를 좀 할게. 가끔씩 군대도 안 갔다 온 새끼들이 형한테 그 퀼팅 자켓 있지, 깔깔이 같은 거 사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형이 딱 허락해줄게. 예비군 3년차부터다. 예비군 2년차 때까지는 깔깔이, 군인용품, 밀리터리에서 복각한 아이템, M65 자켓 이런 거 입지 마! 새끼 안 그러면 군대 또 가. 착화감 윽 같아요. 형 드디어 6년차 끝이야. 사랑해. 뭐야? 아니 나 지금 현역 군인인 줄 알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비군 6년차 정도 됐으면은 아재 아닙니까? 형은 민방이다 새끼야. 넘어갈게요. 이 친구. 올검도 aging 읒소드. 너 군대 갈 때 이거 신었냐? <laughs> 야, aging 제대로 들어갔어. 엄마가 보거나 여자친구가 보면은 야, 그딴 신발 왜 신어? 거지야 이러겠지만 남자들이 봤을 때는 야, 존나 맛있게 입었다 이런 생각 들어버리거든. 2016년 나이키 아울렛에서 구매해가지고 지금 6년 동안 으떼게 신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어느 정도 케어해주면서 신어. 형한테 다이렉트로 코디 물어봤는데 안 알려줘서 내 맘대로 신기 바로 구매. 그 아재 휴먼메이드 여름에 베이지 컬러 반바지 그런 데에다가 무심하게 신어주면 또 이제 컬러감 으떼고 과즙미 으떼고 상쾌하고 fresh해지는 느낌 들어버립니다. 좋아요. 삼바 이예슬. 야, 요즘에는 나이키만 신지 않네 애들이. 이 아디다스 신발들 보면은 colorway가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섞어놨지? 라는 신발들이 꽤 많아. 근데 그런 신발들을 잘 신었을 때 간지가 지대로가 오라이가 된다. 포실포실. 아, 이것도 귀엽다. 원단 느낌 있습니다. 나 그 나이키 스투시 신발 이번에 산 거 있는데 이거 지금 100만원 이렇게 하는데 난 얘보다 얘가 훨씬 예쁜 것 같은데? 역스우시로 들어간 거? 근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엄청났습니다. 이거는 28만원이야? 아까 그거는 100만원 넘어가 버렸잖아. 같은 소재 같은 디자인인데 조금 더 간소화된 느낌. 이게 내가 봤을 땐 맥스여서 그런 것 같아. 좀 신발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20만원대 지금 구매하는 거 최저가에 구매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쯤 try해도 좋을 것 같다. 다음 삭스 GPS 노랭이. 요것도 생각보다 resell가가 많이 안 오는 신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물이 좀 더 쨍하긴 한데 예쁘더라고. 흔하지 않은 아디다스 삼바 오렌지 키 181 대두. 야, 이거 어떡하지? 형이 진짜 솔직히 얘기해. 형 지금 고추장찌개 먹고 싶어. 코디를 잘해야 될 것 같아. 신발이 내가 5개 정도 있다, 5개 미만으로 있다, 그런 사람들이 사는 신발은 아니고 10개 이상 있는 사람들이 정말 가끔씩 그냥 포인트 주기에 좋은 신발 하나 찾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제 산 아디다스 삼바 비건. 야, 이거 비건 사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비건 티 그렇게 잘 안 나더라고. 근데 이거 신기하다. 독일군 같이 생겼네. 요게 지금 너무 밝긴 하다. 비건이라 그런가? 요게 예쁘긴 한데 이거 여자 사이즈가 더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봐봐. 여자 인플루언서들이 신어가지고 난리 났어. 여자들은 인플루언서가 신었다면은 이 resell가가 장난이 아니야. 야, 비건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긴 하네. 야, 이거 비건 검정 이 컬러 살 바에는 그냥 화이트 이 비건. 아, 요것도 가격이 높네 비건이. 야, 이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공홈에서 정가로 살 수 있었던 신발이야 이거 비건. 내가 아디다스 신발을 대여섯 개를 신으면서 가장 많이 신는 게 삼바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너희들이 샀었어야 돼. 그때까지만 해도 정가로 구매할 수가 있었는데 삼바는 이제 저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보내드려? <laughs> 오머신 기본띠. 기본 신발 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야! 다리털 잘라! 너 뭐 여기 정글이야? 부비트랩이야? 벌레 같은 거만 날파리 같은 거 날아가다가 걸려가지고 뒤지게 만들려고 너 지금 다리털 기르는 거지. 이거 보니까 전형적인 그 원숭이과네. 전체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있는 애. 내 친구 보면 정강이가 이렇게 있잖아. 정강이 가운데만 털이 존나 길어. 그런 애들 있거든? 그런 과야. 형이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 막 그 왁싱을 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올리브영 가시면요 4,900원인가 5,900원에 다리털 숱 제거기 판다고 형이 몇 번을 얘기했냐. 샤워하기 전에 두세 번 싹싹 하면은 보기 좋게 다듬어져. 이런 그루밍 같은 것들을 부모님이 얘기해주지 않는단 말이야. 갑자기 엄마가 야, 너 다리털 좀 잘라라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잖아. 자신을 가꾸는 것들은 동네 형들한테 배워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핑크 나온다는데 그건 좀 나이키 자그미스 170만원. 저는 이제 신발이 100만원 넘어가 버리면 그 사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발매가가 얼마냐? 170달러다. 새끼 170만원처럼 구라쳤네. 야, 이거 우리나라는 여기 뒤에 뭐 안 붙이면은 그 원으로 얘기를 해. 요즘에 나이키 신발 내가 관심 있게 보진 않아가지고 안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어머신 미얼미얼 비엔트맵 이거 23만원밖에 안 해? 이 나비를 처음 봤을 때 뭔가 니들스가 생각이 났어. 포인트로 신어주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 가격대 23만원에 구매한 거면은 난 정말 잘 구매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 아식스 안 샀어? 야, 이거 컬러감 예쁘다. 잘 샀다. 쨍한 컬러감보다 요게 훨씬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 아식스 자운드도 보면은 그냥 쨍한 화이트가 아니라 이렇게 실버랑 은근히 섞여져 있습니다. 예, 근데 가끔씩 보면 아식스에서 출고하는 것 중에 완전 생 화이트 이런 것도 있고 생 화이트에 갑자기 노란 색깔 포인트 이런 신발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내가 신어보니까 그렇게 자주 발이 안 가서 그래. 차라리 요런 컬러감이 훨씬 발이 자주 가. 아디다스 웰즈버너 노랭이. 아, 웰즈버너 또 요즘에 으떼게 예뻐버리지만 resell가 막 고공행진 해버립니다. 웰즈버너 요런 컬러 예쁘게 신는 사람들 보면은 깐지 오라이 지대로 돼버려요. 아, 못 칠 것 같아서 또 올려요. 통통 사이즈. 아, 에임레온드는 1300 나와버렸다. 남자는 핑크다야고 수도 없이 외쳐왔지만 올해가 드디어 핑크의 세대다. 코듀로이 모자 같은 거 핑크로 나오고, 코듀로이 바지 내가 저번에 벌스데이 스튜디오에서 하나 구매했잖아. 그거 핑크로 나오고, 비바 스튜디오 나 핑크 해링턴 자켓 나온 것도 바로 품절됐잖아. 그러니까 이 핑크, 남자의 핑크 전성시대가 드디어 돌아왔다. 컬러 포인트 으떼게 남자도 섹시하고 귀엽게 공주스럽게 가자. <laughs> 좋습니다. 미용실 머리카락 들어갈 일 없다. 비터 콰이어디야. 내가 지나다니다가 만나는 팬들이나 내 지인들이 정말 많이 구매하는 게 바로 이 슈펜 핏더사이즈 첼시 부츠거든. 그 얘기가 많아. 발등 압박이 심하다, 뭐 폭이 좀 불편하다, 그런 부분을 계속 수시로 개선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슈펜이랑 이번 연도 11월에 이거 하나 만들기로 했어. 컬러 살짝 미묘하게 여러 가지 늘려가지고 3개 정도 더 만들기로 했거든. 요게 엄청 팔린대. 첼시 부츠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핏더사이즈 슈펜 11월 달에 또 이제 나온단 말이야. 아, 그거 하나 이제 또 개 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갑자기 홍보 타임? 아, 미안해요. 빠르게 넘어갈게요. 뉴발 맛있다 878인가? 요것도 아웃도어 느낌 내기 좋아하는 친구들이 가끔씩 이렇게 좀 신어주면 좋습니다. 신발이 굉장히 좀 기계적입니다. 이런 거 좋아요. 신어주세요. 볼수록 매력적인 뉴발란스 M990. 야, 이 새끼 M990의 맛을 알았구나. 요거는 정말 신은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내가 지난번에 나이키 신발을 설명하면서 자주 얘기했던 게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 모르겠을 때 나이키 신발 신으면 잘 어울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때 이 나이키 신발이랑 동급이야. M990 신으면 잘 어울려. 오히려 이 M990은 나한테 어떤 신발이냐면, 내가 이거 블랙도 있잖아. 그레이는 resell가가 좀 높아요. 블랙은 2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이 신발을 신으면서 느끼는 거는 코디를 자주 하는데 이 신발만 너무 국밥처럼 우려 먹었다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안 신는 신발이야. 이거 너무 많이 신었으니까 신지 말아야겠다라는 신발이 내가 몇 개가 있거든. 아디다스 삼바, 조던 스타피쉬, 뉴발란스 990 V3 자운드. 내가 너무 많이 신어가지고 적당히 신어야겠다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더 안 신는 신발. 실탭 입구 아디다라스. 오, 아디다스 슈퍼스타 맛있게 익었다. 빈티지를 신어야 돼. 이 슈퍼스타를 보고 아, 슈퍼스타 하나 사야겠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한다. 지금 너희들도 보다시피 엄연히 다른 신발입니다. 이 누이끼리하게 aging이 돼 있지, 변색이 돼 있잖아. 요게 10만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 너무 새하얀 거는 그 간지가 안 납니다. 방송 보다가 오머신 팀버랜드, 아, 2만원에 구매했다? 너 쇼핑 으떼게 잘했다. 아, 요즘에 이거 팀버랜드 정말 많이 신죠. 나도 코디로 그냥 뭐 종종 하고 있습니다. 팀브랜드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야 뭐야? 과연 이들이 언더에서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올 수 있을지 그거는 브랜딩을 어떻게 하냐? <laughs> 그것도 이제 주목해서 봐야겠지. 마시는 아식스 앤더슨벨. 아, 야 이거 약간 곤충 같고 완전 힙스러워 진짜. 그 앤더슨벨이 아식스랑 콜라보 할 때마다 끈을 여러 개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버리잖아. 레드윙이랑 콜라보 할 때도 막 끈을 3개를 해버렸더라고. 이 shoelace 구멍에 끈이 3개씩 들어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 거 이제 해가지고 많이 신발을 만들고 있습니다. 힙스럽게 신고 싶은 사람들은 앤더슨벨도 나쁘지 않고요. 살로몬 핑카 점요 제육볶음만 먹어요. 많이 멋있는데 쉽게 도전할 수 없거든. 실제로 등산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컬러감을 좋아해. 그러니까 타겟층이 패션인이 애당초에 아니었던 거야. 뭔가 말도 안 되는 컬러감이잖아. 지금 신발이 이 앞에 toe 부분이라 이게 지금 이 끈 부분 파란 색깔도 들어가 버리고 말도 안 되는 컬러감이잖아. 근데 우리 같이 이제 패션 쪽으로 소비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 이거는 진짜 마니아층들의 영역이다. 이 colorway는 나는 소화를 못하겠다라고 하지만 보다 보면은 뇌이징이 되고 오히려 이게 존나 쿨해 보여. 어? colorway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냥 무심하게 신어버리니까 괜찮네? 그러면서 신어버리는 거야. 이런 살로몬 같은 거를. 일단 비주류적인 신발 브랜드잖아. 어떻게 보면은 패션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컬러감도 resell가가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겁니다. 애당초 취향이 있는 사람들이 이 신발을 보기 때문에. 큰맘 먹고 산 뉴발 자운드. 실제로 보면 요것보다 살짝 더 어두워. 요런 올리브, 브라운, 카키 컬러 이번 연도 트렌드다. 특히 브라운 컬러. 많이들 이렇게 또 이제 신발이나 바지나 뭐 상의, 티셔츠, 모자 이런 거에서 많이 컬러감 한번 써주세요. 미야라 야스히로 핫한 신발이지. 이 유행이 언제까지 갈까? 대중으로 많이 내려오지 않는다면은 그래도 꾸준히 신는 신발이 되지 않을까. 그 타비슈즈처럼. 타비슈즈도 뭐 유행 이런 것보다는 그냥 꾸준히 신는 사람들은 계속 신잖아. 레드윙 이런 신발들 신는 사람들 계속 꾸준히 신잖아. 미야라 야스히로도 너무 iconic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보적이기 때문에 계속 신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귀엽잖아. 오늘 컨텐츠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제는 행복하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새끼야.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